네, 전동 칼갈이 누가 다 밀었는데, 와, 몇 방 안에 떨어질 것 같은데 왜 안 하고 갔지?
돈이 떨어, 똑 떨어졌네, 무조건. 우리 동네가 이십일.
밀리긴 할 것 같은데? 어, 근데 천 원밖에 안 남았다.
만 원
아, 아니구나, 아니구나. 있네, 있네. 이 이천 원이면 끝날 것 같아요. 위치만 실수 안 하면. 저건 뭐 왼쪽 떨어뜨리면 무게 때문에 빠질 것 같고. 이거 방송에서 많이 봤는데 실제로 기능이 어떤지 칼을 갈 일이 없으니까.
정품 같은데
아마 홈쇼핑에서 팔리던 물건.
안 떨어졌어?
어? 아, 위에 마운트가. 야, 이거 사천 원이나 들어가네. 씨. 아이고, 너무 많이 왔다.
안 사는데 그때? 아니, 아니야?
아니요, 다는데 제가 너무 많이 왔어요. 오천 원이나? 기계가 좀 빨라가지고. 와, 안 떨어지네, 같이. 결국엔 육천 원을 그냥 끝내자.
기름 없다.
어, 뭐야, 아. 정품.
정품.
일단 국산이 아니네요. 다 영어로 써있네. 어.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. 스위프티샵 다용도 칼갈이 육천 원? 육천 원? 칠천 원? 예. 공짜배기 먹고 갑니다.